자, 일단 크락션 울리지 마요.
뒤에 붙어.
저희 크락션 울리면 안 돼요, 저희.
아린 타.
오케이.
아린 타.
홍단님 조금 앞으로 뺄게요. 조금 따따라다.
아린 모션 없애.
살짝씩 앞으로 뺄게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는 크락션 울려도 되는데 분명 말하지만 출발할 때 도착했을 때 진짜 크락션 울리면 안 돼요. 그리고 방금 말했듯이 예, 네, 일단 차량 주차하고 짜르륵 내려서 홍월님 먼저 경호하는 거예요. 알아들으셨으면 크락션 울려주세요.
뭐라고?
알아들었으면 크락션, 크락션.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됐어. Stop, stop, stop. 아니, 스톱!
<laughs>
난 그런 건 몰라요.
아니, 오케이.
우리도 출발하자.
제브로 살짝 겹치지 않게. 예, 출발할게요, 이제.
쉿, 물 마시는 중.
출발, 출발.
쉿, 물 마시는 중. 쉿, 물 마시는 중.
속도 잘 맞추고 안 받게 조심해주세요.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 오, 북문으로 들었어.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 오, 북문으로 들었어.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 하루 이틀 지나가고 그대 진실 알았을 때 내 사랑 가득 담아 그대에게 보내주리. 오, 북문으로 들었어. 오, 북문으로 들었어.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기다렸네.
평월님 머리카락 보니까 없어가지고 빵 터졌네.
대가리.
왜 비었지 생각하면서. 아이, 개빠르네 진짜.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그냥 뛰어, 아, 뛰어, 그냥.
왜 이렇게 빨라, 씨발.
아. 존나 답답해, 씨발.
가자, 가자, 뛰어가자, 뛰어가자.
아, 여기 있어. 아이씨.
진짜 한 번 들어온데 어설프게 들어온다. 저게 뭐야.
그럼 저는 ragdoll로 그럼 누워있을게요 좀.
방패드가 빙빙 돌질 않나. 야, 박수, 박수.
이게 뭐야? 존나 멋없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나 이상하게 앉았어.
A few moments later.
강민이한테 잘해주고요. 싸우지 마시고 재밌게 RP 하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소스님의 퇴임식 소감을 들어봤는데요.
다음으로는 소스님의 퇴임식 소식에 가장 기뻐하실 예비 치안총감 강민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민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방금 사회자분들 한 말 다 거짓말이고요. 일단 소스님이
네, 여기까지 강민님의 소감을 들어보았습니다.
뭐였지?
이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이렇게까지 열심히 알라딘 서버의 치안은 유지에 힘을 써주신 소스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퇴임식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같이 기념사진을 촬영하실 하객분들은 단상 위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촬영은 누가 하죠?
소스 오빠 사랑해요.
촬영은 어떤 분이 하시는 거예요? 네, 찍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뭔 소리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였지?
와, 정말 잘했어요.
뒤에 타셔야 되는데.
어때요? 출발해요?
어이, 아린 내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린 내려.
아이고야, 국구분들 이거 막 땀내가 막 이렇게 오지노 마 이거.
빨리 빨리.
자,
총을 쳤다.
얘네들한테 가서 가지 한번.
열어.
열었어.
야, 간지나게 가야 돼 마지막.
출발해요?
마지막에 간지나게 가야지.
출발합시다.
요대로 은행으로 지켜.
안 넘은 거야.